자, 이번 시간에는 무재운동의 3대 원칙, 그리고 무재운동 추진의 3요소, 세 기둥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고 있는 성영선입니다. 자, 이 무재운동이라는 것은 인간 존중의 이념을 바탕으로 해서 사업장에서 안전과 보건을 확보하고자 하는 운동입니다. 자, 일체의 산업재해를 근절하고자 하는 그런 운동이죠. 이 무재운동은 2019년부터 자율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 무재운동의 그 경영 방침과 목표를 자체적으로 설정해서 자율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무재운동의 3대 원칙에 대해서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무의 원칙이죠. 제로 원칙입니다. 사업장의 그 재해를 일으킬 수 있는 잠재 요인을 제로로 만든다는 원칙이죠. 자, 재해는 물론 일체의 잠재 요인을 적극적으로 사전에 발견, 파악, 해결함으로써 산업재해의 근원적인 요소들을 제거한다는 뜻이죠. 근본적으로 위험 요인을 제거한다는 뜻입니다. 뿌리에서부터 산업재해를 제거한다는 얘기죠. 근원적으로 제거하는 거예요. 자, 근원적으로 제거한다고 개념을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선취의 원칙, 선취 해결의 원칙이죠. 이 선자는 앞선자죠. 한자로 앞선자입니다. 잠재 위험 요인을 사전에 미리 발견하고 파악 해결하여 재해를 예방한다는 뜻이죠. 위험 요인을 행동하기 전에 예지하여 발견한다는, 해결한다는 뜻입니다. 위험 요인을 행동하기 전에 먼저 제거한다는 뜻이죠. 먼저 제거한다는 개념으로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참가의 원칙이죠. 자, 근로자 전원이 참가하여 문제 해결 등을 실천하는 그런 원칙입니다. 자, 모두 참가해서 제거한다. 참가하여 제거한다는 개념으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무효원칙, 근원적으로 제거한다는 거. 자, 선취 원칙, 행동하기 전에 먼저 제거한다는 거. 그리고 참가 원칙, 모두 참가해서 제거한다는 거. 이 세 가지 원칙. 무효 원칙, 선취 원칙, 선취 해결의 원칙, 선취 원칙, 안전제의 원칙, 선취 해결의 원칙, 그리고 참가의 원칙. 요 세 가지 원칙 꼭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무재운동 추진의 3요소, 세 기둥. 자, 이 사업장에서 무재해 운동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소가 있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요소, 최고 경영자의 안전 경영 자세가 있어야 되죠. 자, 최고 경영자의 안전에 대한 확고한 경영 철학이 있어야 됩니다. 확고한 안전 경영 철학이 첫 번째 요소죠. 두 번째, 중간관리자인 관리감독자의 적극적인 안전보건 활동입니다. 자, 중간관리자인 관리감독자의 안전보건 활동에 대한 적극적인 추진, 적극적인 실천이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근로자의 직장 자주 안전보건 활동의 활성화가 있어야 됩니다. 자, 작업장 근로자의 적극적인 자율적인 참여로 인해서 안전보건 활동의 활성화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안전자율활동의 활성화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이 세 가지가 함께 할 때 무재운동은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죠. 자, 무재운동의 3대 원칙, 무재운동 추진의 3요소 꼭 여러분이 공부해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관련 문제 보겠습니다. 무재운동의 추진의 3대 기둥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 자, 첫 번째. 자, 무재운동을, 사업장에서 무재운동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소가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첫 번째, 최고 경영자. 최고 경영자의 확고한 안전경영 철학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중간관리자인 관리감독자의 안전보건 활동에 대한 적극적인 추진이 있어야 됩니다. 실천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 우리 근로자의 자율적인 참여에 의한 안전보건 활동의 활발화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이야기죠. 자, 이 세 가지가 함께할 때 무재운동은 성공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아닌 것은 정답은 2번이 되겠네. 노동조합의 협의체 구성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